네, 어, 십 번 문제입니다. 십 번 문제. 자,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위에 점 A 일 마이너스 사에서의 접선이 점 A가 아닌 점 B에서의 곡선과 만난다. 선분 에이비의 길이 구하라. 어, 이것도 좀 끊어줄까요? 네. 어, 마찬가지로 여기서 끊고, 네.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. 접선. 네, 이게 접선이 접선. 네. 그래서 요 놈이 이제 일 번 되겠고요. 일 번. 일 번! 자, 그 다음에 점 A가 아닌 점 B에서 곡선과 만난다. 이렇게 그려서 어, 점 B에서 A가 아닌 점 B에서 곡선과 만난다. 우리 지금 만나? 만난다. 이 번. 네. 이 번은 뭐 구하는 거죠? 점 B를 구한다 이거죠. 네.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선분 에이비의 길이 구하라. 네. 삼 번. 자, 그러면 그러면 자, 일 번 문제가 일 번 문제? 일 번 순서가 네, 접선식을 구하는 건데, 접선식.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앞서 풀었던 삼 번, 사 번? 네, 처럼 곡선 위에 점이 주어진 거죠. 네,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. 첫 번째 한 점, 좌표가 뭡니까? 일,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울기, 기울기. 어, 요거 미분하면 어, 여기 지금 이제 y는, 자, 다시 쓸까요 제가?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인데 어, 요놈 미분하면 뭐죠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다. 네. 그러면 이때 기울기는 얼마입니까? 미분한 식에다가 x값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. 접선 방정식 뭡니까? y 마이너스 와이 원 플러스 사 대 구 기울기 마이너스 이에 괄호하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. 네, 제가 요거는 표준형 쓸게요. 표준형으로. 어, 이유가 있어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인데 사 빼니까 마이너스 이. 네, 이렇게요. 됐습니까? 네, 그러면 일 번 접선식 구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번째, 아이고, 두 번째, 어, 점 B의 좌표를 구한다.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 뭐 그래프로도 나와 있기도 하고요. 네. 접선이 점 A가 아닌 점 B에서 곡선과 만난다. 우리 지금 만나, 만난다.
만난다라고 하는 게 뭐죠? 음, 만난다라고 하는 거는 어, 연립해서 누구랑 누구? 삼 차 함수 요놈이랑 직선 요놈이랑 뭐해서 연립해가지고 x값 구하자 이 말이죠. 네, 이해되셨습니까? 만난다는 개념은 연립했을 때 x값 y값 구하라 이 말이니까 어, 그래서 제가 다시 쓰면 어, 요놈이죠. 곡선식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, 그 다음에 직선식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. 네, 자, 연립해서 점 B를 구하자. 그러면 연립하자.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. 너 너무 아쉽냐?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. 자, 되겠습니까? 자, 이제 풀이 과정은 뭐냐면 인수분해입니다. x값 구하셔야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대다수의 이제 문제집들은 요놈의 영 되는 x값을 구해가지고 조립제법 막 시행합니다. 뭐 그게 틀린 건 아니고요. 네, 제가 조금 이제 뭔가 센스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그래프 보이시죠? 그래프 이렇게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구했던 접선식이 이렇게 있는데, 접선식이 여기가 A다. A다. 근데 문제에서 A점 좌표 나왔거든요? 일, 마이너스 사. 선생님 이게 뭐요? 요 x값 일이 뭡니까? 이 연립방정식의 근이죠, 근. 네, 일에서 만났으니까. 일에서 만났으니까. 근데, 근데 어떻게 만났다? 접했다. 접했다. 접하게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뭘 쓸 수 있느냐? 중근 쓸 수 있다. 중근. 어떻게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네, 접했기 때문에. 네, 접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. 이 영 되는 건 x가 일이죠? 일이라는 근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두 개 있구나. 접했기 때문에. 어. 그러면 나머지 근이 무엇이냐 이건데, 여러분들 계수 비교하시면 요거 상수항 일 나오죠? 그쵸? 이에다가 얼마 곱해야? 이를 곱해야 이가 되니까 아하, 이거구나.
네. 저야 지금 이제 설명하느라 천천히 얘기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? 이걸 뭐 조립제법 써가지고 x값 구해도 되긴 됩니다. 어, 그게 뭐 나쁜 방법이라는 얘기는 아닌데, 어, 좀 이제 수학을 센스 있게 푼다. 어, 특히 이제 학교 시험 볼 때 좀 이제 시간이 부족하니까 빨리 푼다 했을 때는 일이라고 하는 곳에서 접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 두 개 존재한다. 네. 그걸 이용하면 네, 나머지 인수도 쉽게 구할 수 있다 이거죠. 아, 그래서 점 B의 x좌표 얼마다? 영 된 x가 마이너스 이구나. 이렇게. 네. 그러면 y값은 어디다가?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, 그쵸? 네, 만났기 때문에 B는 곡선, 직선 둘 다 위에 점이니까 여기다 대입할까요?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얼마다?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이 나온다. 요렇게. 네. 여기까지가 두 번째 과정이었고, 그럼 마지막 세 번째. 네. 마지막 세 번째는 뭡니까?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선분 에이비의 길이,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어, 좀 귀찮지만 다시 쓸까요? A점 아까 일, 마이너스 사, B점 좌표 마이너스 이, 이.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에, 그쵸? 어, 이거에서 이거 뺄까요? 뭐 사실 어차피 이거에서 이걸 빼나 이거에서 뺄까, 빼나 제곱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일 빼기 마이너스 이, 삼의 제곱 구. 네. 더하기 이번에는 이거에서 이거 뺄까요? 상관없죠. 제곱할 거니까. 이 빼기 마이너스 사 얼마? 육의 제곱 삼십육? 네. 그쵸? 일 빼기 마이너스 이, 삼의 제곱 구, 이 빼기 마이너스 사, 육의 제곱 삼십육. 그래서 얼마다? 루트 사십오. 루트 사십오는 삼 루트 오. 네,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풀이 끝!